올해 건강검진 받으셨나요? 아니, 작년에는요? 재작년에는요? 바쁘다는 핑계로, 귀찮다는 이유로, 혹은 겁이 나서 계속 미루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의 몸속 어딘가에서는 조용히 병이 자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걸 발견할 수 있는 단 한 번의 기회를 여러분은 스스로 포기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를 들으시면 내일 당장 병원 예약 전화를 걸게 되실 겁니다. 단 한 번의 검진이 한 사람의 목숨을 어떻게 구했는지, 그리고 검진을 미룬 단 1년이 어떤 비극을 만들었는지 말입니다. 제가 석 달 전에 만난 이모 씨, 64세 되시는 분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분은 평생 건강에 자신이 있었습니다. 담배도 안 피우고 술도 거의 안 하고 규칙적으로 운동도 했습니다. 주변에서 건강검진 받으라고 할 때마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나는 멀쩡한데 뭐 하러 돈 들여서 검사를 받아. 아픈 데도 없는데 병원은 왜 가? 그렇게 3년을 버텼습니다. 가족들이 아무리 권해도 들은 척도 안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씨는 화장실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온 것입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이 지나도 계속됐고 2주가 지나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제야 병원을 찾았습니다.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정밀검사가 필요하다고. CT를 찍고 조직검사를 했습니다. 일주일 후 나온 결과는 충격이었습니다. 방광암 3기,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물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오셨나요? 증상이 있었을 텐데요. 이 씨는 대답할 말이 없었습니다. 증상이 없었던 게 아니라 무시했던 것입니다. 1년 전부터 가끔 배가 불편했고 소변 볼 때 찌릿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의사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1년만 더 일찍 오셨어도 훨씬 간단한 치료로 끝났을 텐데요. 지금은 항암 치료와 수술이 모두 필요합니다. 이 씨는 그날 밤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왜 진작 검진을 받지 않았을까? 왜 가족들 말을 듣지 않았을까? 단 하루 병원에 가는데 몇 시간이면 됐는데 그 짧은 시간을 아끼려다가 이제는 몇 달 동안 고통스러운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돈을 아끼려다가 오히려 수천만 원의 치료비를 부담하게 됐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에게 미안했습니다. 아내는 매일 울고 자녀들은 걱정에 잠을 못 잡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씨는 그래도 운이 좋은 편입니다. 아직 치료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정말 무서운 이야기는 지금부터입니다. 박모 씨, 67세입니다. 이분은 이 씨보다 더 완고했습니다. 건강검진 권유를 받을 때마다 화를 냈습니다. 멀쩡한 사람 병원에 끌고 가서 병 만들려고 하냐고, 병원들이 돈 벌려고 검진을 시키는 거라고 주장했습니다. 5년 동안 단 한 번도 검진을 받지 않았습니다. 주변에서 뭐라고 해도 자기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2년 전 박 씨는 숨이 조금 차기 시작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헉헉거렸고 조금만 걸어도 피곤했습니다. 하지만 나이 들면 다 그런 거 아니냐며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1년 전에는 기침이 시작됐습니다. 감기인가 보다 했습니다. 약국에서 기침약을 사 먹었습니다. 하지만 기침은 멈추지 않았고 점점 심해졌습니다. 6개월 전부터는 가래에 피가 섞여 나왔습니다. 그때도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냥 목이 좀 상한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석 달 전 박 씨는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갔고 긴급 검사를 받았습니다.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폐암 4기, 이미 다른 장기로 전이된 상태였습니다. 의사는 정직하게 말했습니다. 치료를 해도 완치는 어렵고 남은 시간은 1년 정도라고. 박 씨는 그 자리에서 무너져 내렸습니다. 가장 큰 충격은 의사의 다음 말이었습니다. 만약 5년 전에 검진을 받았다면 초기에 발견할 수 있었을 거라고. 그때는 간단한 수술만으로도 완치가 가능했을 거라고. 심지어 2년 전만 해도 치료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을 거라고. 하지만 지금은 너무 늦었다고. 박 씨는 지금 병원 침대에 누워 있습니다. 매일 후회에 잠을 못 이룹니다. 왜 그때 검진을 받지 않았을까? 왜 가족들 말을 듣지 않았을까? 고작 몇 시간, 고작 몇십만 원을 아끼려다가 이제는 목숨을 잃게 됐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조금만 더 일찍 병원에 갔더라면 하며 눈물을 흘립니다. 여러분, 이 두 이야기가 남의 일 같으신가요? 혹시 지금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나는 괜찮을 거야. 나는 건강해. 나는 아픈 데가 없어. 하지만 바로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암과 중병들은 초기에는 아무런 증상이 없기 때문입니다. 최모 씨, 59세 여성분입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꼭 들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분은 증상이 전혀 없었기 때문입니다. 최 씨는 건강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운동도 하고 식단도 관리하고 건강기능식품도 챙겨 먹었습니다. 몸 상태도 좋았습니다. 피곤하지도 않고 통증도 없고 소화도 잘 됐습니다. 그런데 딸이 선물로 종합검진 상품권을 줬습니다. 최 씨는 별로 필요 없다고 생각했지만 딸의 정성이 아까워서 검진을 받기로 했습니다. 검진 당일 최 씨는 형식적으로 검사를 받았습니다. 어차피 아무것도 안 나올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병원에서 다시 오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추가 검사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최 씨는 의아했습니다. 뭐가 문제일까? 정밀검사 결과 유방암 1기가 발견됐습니다. 아주 초기라서 크기도 작고 전이도 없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정말 잘 발견했다고, 이 정도면 간단한 수술로 완치가 가능하다고, 항암 치료도 필요 없을 수 있다고. 최 씨는 믿을 수 없었습니다. 멀쩡한데 암이라니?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퇴원했고 한 달 후에는 일상생활로 복귀했습니다. 지금은 완전히 건강을 되찾았습니다. 최 씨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만약 딸이 검진권을 선물하지 않았다면, 만약 귀찮다고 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아마 몇 년 후에는 손쓸 수 없는 상태로 발견됐을 거라고. 최 씨는 지금 주변 사람들에게 검진의 중요성을 전파하고 다닙니다. 자신의 경험을 이야기하면서 꼭 검진 받으라고 권합니다. 단 한 번의 검진이 자신의 목숨을 구했다고 여러분도 꼭 받으라고 간곡히 부탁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직도 의심스러우신가요? 아직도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다면 이 통계를 들어보세요. 우리나라에서 매년 발생하는 암 환자 중 절반 이상이 증상이 나타나서 병원을 찾다가 발견됩니다. 그리고 그중 상당수가 이미 진행된 상태입니다. 반면 검진을 통해 발견된 암 환자들의 생존율은 훨씬 높습니다. 1기 암의 5년 생존율은 90%가 넘지만 4기 암은 20%도 안 됩니다. 같은 암이라도 언제 발견하느냐에 따라 생사가 갈립니다. 강모 씨, 62세입니다. 이분은 매년 빠짐없이 검진을 받았습니다. 작년 검진에서 대장에 용종이 발견됐습니다.
아직 암은 아니지만 방치하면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전암 단계였습니다. 의사는 즉시 제거술을 권했고 강 씨는 바로 시술을 받았습니다. 간단한 내시경 시술로 30분 만에 끝났습니다. 입원도 필요 없었습니다. 의사는 말했습니다. 정말 다행이라고, 이 용종을 그대로 뒀다면 5년 내에 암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그때는 대장 절제 수술을 해야 하고 항암 치료도 받아야 할 거라고. 하지만 지금 제거했으니 완전히 해결됐다고. 강 씨는 지금도 생각합니다. 만약 작년에 검진을 받지 않았다면 지금쯤 대장암 환자가 됐을 거라고. 여러분, 이제 이해가 되시나요? 검진은 선택이 아니라